돌무화과 나무 위에 오른 외롭기 그지 없는 자캐오, 저 멀리서 다가오시는 어떤 분을 보고 있었네. 그분이 가까이 다가와 다정하게 말을 걸었네. 자캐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너의 마음 속에 오늘 내가 들어가고자 하니 내려오너라, 빨리 내려오너라. 이름이 처음 불려진 자캐오, 가슴 속에서 기쁨이 솟네. 오 놀라운 방문이여, 이 얼마나 설레이는가. 내 안에 오시려는 그대는 도대체 누구이신가요? 99마리의 양을 들판에 그대로 둔 채 한 마리 양을 찾아 떠나는 임마누엘이다. 누구도 가본 적 없는 자캐오의 집, 드디어 닫힌 문 열리고 있네. 기쁨의 날개 활짝 펼쳐라. 다윗의 춤 마음껏 추라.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자캐오의 가슴 속 기쁨, 복음이 전해질 때에 이 기쁨도 같이 전해지리. 인생의 참된 행복은 누군가를 마음속에 받아들이는 데에 있도다. 아베 마리아.
아베 마리아.